자, 드디어 오늘의 머니주가 나옵니다. 집중해 주십시오. 홍주원 소장이 선택한 디지털 자산 관련 유망주 머니주를 공개합니다.
머니주 뭔가요?
게임에 블록체인 기술을 접목한 기업입니다.
게임에.
와.
나 그럼 좀 알 것 같은데?
뭐?
굉장히 유명한 기업 아니에요?
모르시는 것 같아요.
어? 모르시는 것 같다고요?
아니, 저 블록체인 관련 또 석사 학위.
아, 피하는 거 아니야?
예. 위믹스 그 코인 관련된 회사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이것 봐. 아, 또 편집 되겠구만. 모른 척 할게요.
<laughs> 방금 말한 그 가상화폐 위믹스 플랫폼이 있는데 플랫폼에 onboarding 계약을 완료한 기업이고요. 정말 유명한 온라인 게임이 있어요. 영 온라인이라고. 이 영 온라인에 가상화폐 이오스 기반 블록체인 기술까지 접목한 그런 기업입니다. 근데 이 영 온라인이 매출을 좀 많이 일으킨 또 게임이기도 하죠.
유명한 게임이죠.
이거 진짜 유명한 게임이에요. 그래서 이 게임이 이 회사를 많이 성장시키는 데 기여를 했습니다.
자, 게임의 블록체인 기술을 접목한 기업, 강력한 오늘의 머니주 궁금하시면 카카오 채널 통해서 주식이머니 검색 후에 친구 추가해 주십시오. 그리고 힌트 아직 하나 더 남아있는 거 아시죠? 계속 채널 고정하시고 모든 투자 최종 판단 여러분의 몫인 만큼 지혜롭고 현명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머니 원정대 시간입니다. 주제를 미리 듣고 출연자들이 디지털 자산 관련 유망주를 골라왔습니다. 자, 여러 번 말씀드렸죠? 저희도 주제 듣고 공부를 해서 종목을 하나 선택해 오는 것이지 결코 종목을 추천하는 시간은 아니라는 점을 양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날이 갈수록 성장하고 있는 우리 정성호 씨, 오늘 어떤 종목 가져오셨습니까?
네네. 아, 이 회사는 비트코인과 관련된 회사예요.
오.
어쩌면 비트코인이 올랐을 때 큰 덕을 얻었던 회사인데 위지트라는 회사입니다.
오, 위트.
네. 아, 위지트. <laughs> 이름도 까먹었네.
예, 예.
위지트라는 회사입니다. 예, 아지트 아니고요.
네네. 네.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장비 부품 제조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인데요. 이 회사가 바로 비트코인과 관련이 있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위지트 자회사가 티사이언티픽 가상화폐 거래소 운영자 빗홀딩스와 비트코리아 특수 관계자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laughs> 올라갔다라는 얘기가 많이 알고 있는
예, 예.
아니, 왜 이렇게 급하게 읽어요?
내용이거든요. 아니,
그 띄어쓰기를 좀 해주셔야죠.
그래?
그러니까 자회사가 어디라고요?
여러분들 이런 정보는 띄어쓰기로 듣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어.
아, 네.
최근에 그 비트코인이 30% 넘게 급등을 하면서 이 회사마저도 상승세가 계속 유지가 됐었거든요. 일단 그래프를 한번 보죠.
오, 최근 급등했네요.
자, 이게 예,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비트코인 현물 ETF를 승인할 것이라는 기대감 때문에 훨씬 더 올라간 상황입니다.
최근에.
네네네.
최근에.
맞습니까?
<laughs> 네?
<laughs> 소장님도.
나는 이 시간만 내 거 다 모아서 한번 보내줬으면 좋겠어, 집에. 내가 얼마나 발전하고 있는 건지.
<laughs>
아니, 이 기업은 진짜 말 그대로 테마주예요, 테마주.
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자회사 때문에 가상화폐 관련주로 엮여 있어요.
네.
그래서 그냥 가상화폐 움직이면 같이 움직여요.
맞아요. 항상 이렇게 단어가 써 있어요.
네, 맞아요. 가상화폐 관련주인데 그 관련주가 이제 바로 아까 말씀하신 자회사 때문에 관련주로 엮인 거예요. 원래 이 회사는 디스플레이 만드는 회사예요. 전혀 관계가 없는데 자회사 때문에 <laughs> 관련주로 엮여서 그냥 말 그대로 테마주.
아니, 근데 되게 테마주인데 기사가 많이 났길래.
네, 맞아요. 그냥 특수관계자, 그러니까 측 특수관계자로 엮여져 있다 보니까.
약간 우리 정치인 테마주도 그렇잖아요.
맞아요.
정치인이랑 뭐 동창생이다. 그럼 막 또 관련돼서 막 오르고.
그 회사 주가 막 올라가고.
뭐 이웃 주민이다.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관련주 되고.
약간 그런 느낌이네요.
네.
자, 좋아요. 그러면 이제 곽현화 씨 항상 뭐 아주 훌륭한데 가끔씩 이렇게 삐끗할 때가 있어요.
아,
한번 들어봅시다.
네, 오늘은 삐끗 안 하길 바랍니다.
이번 작품은 주식이머니 22회 대본에 곽현화 씨가 친필 사인한 작품입니다. 이 작품 500만 원부터 시작하겠습니다.
500만 원 없으면 400만 원으로 떨어집니다.
네.
400만 원 없으면 200만 원이요.
600, 700, 800, 900,
200만 원 없으면 50으로 떨어집니다. 당첨 4만 원에 당첨됐습니다.
<laughs> 아, 이 사람이 말이야. 네. 아, 이렇게 여러분 그 드라마나 영화나 그런 장면에서 보셨을 거예요.
네네.
이렇게 미술품 경매하는 거.
경매, 경매? 경매.
바로 이 미술품, 예술품 경매와 관련돼 있는 기업입니다. 서울옥션! 제가 들고 왔습니다.
아웃션. 아.
아니, 근데 뭐 예술품 거래하는 이런 회사를 디지털 자산 관련돼서 이 기업을 가지고 왔느냐. 사실 그 NFT 하면은 이 바로 미술품과 굉장히 직결돼 있잖아요. NFT가 뭡니까? 그 디지털 증명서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 이게 진품이다. 이게 이 사람 거다. 얘기해주는 그 증명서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미술품과 NFT는 떼어놓을 수 없죠. 그래서 이 서울옥션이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또 자회사인 서울옥션 블루를 통해서 업트와 함께 이 NFT 협약을 한 바도 있어요. 네, 그래서 굉장히 NFT 하면 관련주로 엮이고 있고요. 또 게다가 요즘 또 그 STO 토큰 증권, 뭐 조각 투자 요런 얘기가 좀 많아요. 뭐냐면 예전에는 굉장히 이렇게 쪼개서 투자하기 힘들었던 거. 그런 거를 이제 쪼개 쪼개 쪼개서 이제 우리가 주식처럼 이렇게 사고 팔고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말하면 말 그대로 그러면 작품 같은 거를 여러 사람들이 뭐 돈을 모아서 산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게 그 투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뭐 근데 이게 굉장히 좋은 점이 뭐냐면 이제는 뭐 큰 자산, 뭐 부동산뿐만 아니라 금, 예술품, 뭐 한우, 뭐 이런 것까지 굉장히 귀중한 물건, 뭐 정말 이 저변 확대가 되게 넓게 되고 있어요.
아. 어허, 호호.
그래서 요즘 이 STO 토큰 증권이 굉장히 이 관련 법제화도 올해 굉장히 좀 이슈가 좀 많이 됐었거든요. 이거 관련돼 있으면 무조건 서울옥션 끼불입니다, 그때. 끼쟁이.
근데 이 기업이 원래는 뭐 하던 기업인 줄 아시죠?
미술품 경매.
맞아요. 미술품 경매하던 기업이에요.
네네.
근데 이제 그 미술품 경매를 거기에다 뭘 접목을 시킨 거냐면은 증권형 토큰, 방금 말씀하신 STO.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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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거를 접목을 시킨 거예요. 예전에는 어떻게 샀어요?
전체로 경매를 통해서.
경매해가지고 1,000만 원, 1억, 100억 막 이렇게 샀잖아요.
예. 예, 예.
그게 이제 증권형 토큰이 나옴으로써 요만큼 살 수 있어요. 요만큼도 살 수 있고.
아.
이게 증권형 토큰이 디지털 자산으로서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인 거예요.
오. 그러네.
잘 가지고 오셨어요.
네.
잘 가지고 오셨는데 이제 다만 차트 그래프를 봤을 때는 예,
어우, 그래프가 뭐.
아유, 지금 이제 바닥을 찍은 거예요.
뭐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그리고 거래가 너무 안
에?
아니래요.
되는.
<laughs> 아니래요.
아니에요?
바닥을 찍으러 가고 있는 거예요.
아, 야, 이거 어떻게 한 거냐. <laughs> 지금 밑에 봐봐, 거래량이 아예 없잖아.
에?
거래가 안 돼.
바닥을 찍으러 가고 있다고요?
가고 있어요.
와.
더 갈 거예요.
에?
<laughs> 그냥 쭉 빠지는 건 아니라 저 계속 이제 한 번씩 한 번씩 반등해주면서 또 내려가고 반등 이런 식으로 지금 여정을 가고 있는 거예요. 바닥 찍으러. 네, 근데 좀 기다렸다가 그 바닥이 왔을 때 한번 공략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좀 기다렸다가.
왜냐면 재료가 너무 좋아요.
아우, 네네.
네.
여러분, 들으셨죠? 기다리면 된다고요.
자, 그럼 이제 제 종목은 그 그래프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이시죠?
지금 요즘 좋아지는 것 같은데요?
바닥을 다지고 이제 상승 국면으로 전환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한 번도 저런 적이 없다가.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기업은 많은 분들이 아는 기업이에요.
이게 이름 뭐죠?
단입니다.
다 알지, 다 알지.
단 원래 이제 다음 날, 예, 그리고 이제 모토는 이제 다가오는 날은 다 좋은 날이다. 끊임없이 새로움에 도전하고 있는 대표적인 미래지향적 기업. 제일 먼저 한 일이 뭐냐? 여러분 다 이 회사 서비스를 이용했어요. 벨소리.
아하.
휴대폰 벨소리, 통화 연결음, 그리고 이제 휴대폰 컨텐츠들을 서비스를 제공했던 회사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 다음에 2000년 즈음에 세계 최초로 휴대폰 결제 솔루션을 개발합니다.
세계 최초?
네, 세계 최초예요. 참 자랑스러운 일이죠. 거기서 멈추지 않고 최근입니다. 2019년에는 삼페이하고 전략적 제휴를 해요. 그래서 국내 최초 휴대폰 결제 오프라인 시장에 진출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다 핀테크라는 자회사를 설립해서 블록체인 결제 플랫폼인 페코인 어플리케이션을 런칭합니다. 비로소 가상자산 실물 결제 시장을 개척하는, 뭐 요 정도만 들으셔도 그동안 걸어온 행보, 그리고 앞으로도 걸어갈 길이 예상되는 기업. 최근에 정부가 금융감독원에서 발표한 공매도 <laughs> 전면 금지 조치.
네.
예? 이 회사가 공매도 거래량 항상 상위에 랭크돼 있던 회사예요. 바로 그 영향을 받아서 자꾸 홍 소장님 눈치 보게 된다.
그래서 올라.
이게 후반으로 가게 되면.
<laughs> 그러니까 아직 지켜봐야 되는 회사네요.
요 소장님.
자, 이상입니다.
단 좋은 기업이에요. 진짜 좋은 기업입니다.
좋은 기업이야.
예. 근데 다만 단이 지금까지 이렇게 좀 빠졌던, 주가가 하락했던 이유가 있어요.
다만. 네.
우리가 그 이유를 좀 알아볼까요?
뭐예요? 네.
예. 매출은 사상 최대치를 경신을 했어요. 만들어냈음에도 불구하고 영업이익 그리고 당기 순손실이 있었다라는 거죠. 적자를 이렇게 기록을 했을까?
네.
단지 종속회사가 많아요. 두 개의 회사를 제외한 나머지 회사는 매년 적자라는 거죠.
만년 적자.
그 딸린 식구들이 많네.
예, 딸린 식구가 많아요.
딸린 식구가 많아.
아.
이 적자폭을 감당하기 위해서 단이 작년에 그런 당기순손실을 기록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공매도 세력의 타겟이 될 수밖에 없어요. 너무 명분이 뚜렷하다 보니까. 올해 좀 추가로 더 빠지게 된 이유가 있어요.
오.
이 간편결제의 독보적 지위를 갖고 있었던 게 바로 다날이에요. 그동안에.
최초로 만들었으니까.
맞아요.
네.
그리고 엄청 오랜 시간 동안 이 PG사 수수료로만 해도 2천억 원 이상의 매출을 계속 기록을 했었던 어마어마한 회사다 보니까 그 지위가 엄청 높았었는데 경쟁사가 많이 늘어났죠.
그럼 어마어마했을 거야. 네.
그쵸, 그쵸.
예를 들어서 네이버에서 네이버 파이낸셜 만들어냈죠.
그쵸.
그리고 마컬리에서 그 컬리페이 만들어냈죠.
그러니까 페이 자체가 많어.
카카오에서 카카오페이 만들어냈죠.
결제 수단이 어마어마한 거야.
결제 수단이 이제 경쟁사가 많이 늘어난 거예요.
네. 네.
그쵸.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이거를 회의적으로 보는 거죠. 이렇게 되면 다 너가 앞으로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겠니?
아.
이렇게 바라볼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다날이 앞으로 주가가 오르지 않을 것이냐? 그렇진 않습니다. 다날의 주가는 분명히 다시 올라가요.
오.
네. 다만 장기적인 투자로서 만약에 5년 이상, 3년 이상 이거를 내가 단 10년 뒤에 다날을 보고 투자할 거야. 그러한 투자처는 아니에요. 이런 리스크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주가는 매력 있는 주가고 한 1년 정도 단기적으로 보유했을 때는 저는 괜찮다.
제가 골라올 때는 하여튼 최장 1년 정도 봅니다, 저도. 네. 제가 5년을 바라보진 않아요.
그래요? 뭔가 항상 말이 좀 바뀌는 것 같은데요.
뭐가요? 네.
네.
자, 디지털 쩐의 전쟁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지금 필요한 것은 바로 주식이 머니겠죠. 카카오 채널 통해서 주식이머니 검색 후에 친구 추가해 주십시오. 카카오 채널 통해 질문하시면 홍주원 소장이 성심 성의껏 대답해 드립니다.
중국은 지금 패권을 원하고 있거든요. 원유 일부를 이 디지털 화폐 위안화로 결제할 수 있도록 검토를 하겠다라는 내용이에요.
위협적이네요.
엄청 위협적인 거예요. NFT는 뭘까요? NFT.
대체 불가 토큰.
정확합니다. 디지털 이미지 저작권으로 만들면서 7억 3천만 원의 가치가 인정이 되는 거예요.
두 번째 힌트를 공개합니다.
역대급 2분기 영업이익 기준 179억 원을 기록했고요.
우와.
야, 현금 부자네, 현금 부자야.
스마트한 투자자라면 시장의 이슈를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 돈이 되는 이슈를 내 것으로 만드는 시간, 돈 이슈.
돈 이슈.
돈 이슈.
첫 번째 돈 이슈입니다. 자, 디지털 금융 시대를 이끄는 핀테크 기술에 발맞춰 중국이 디지털 위안화를 발행하면서 디지털 화폐 도입의 선두주자로 우뚝 섰어요. 자, 중국이 디지털 화폐에 집중하는 이유 도대체 뭘까요?
세계 금융시장을 좀 장악하고 싶어하는 속내가 좀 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중국은 지금 패권을 원하고 있거든요. 근데 패권을 누가 갖고 있어요?
미국.
미국이요.
미국. 근데 이거를 도저히 뺏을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고안해낸 방법이, 그러면 위안화를 디지털화시켜 디지털 화폐로 해서 우리가 결제를 간편화하고 세계 무역시장에서 위안화의 위력을 보여주자. 그러면 언젠가는 뺏어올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만들어낸 게 이 디지털 화폐인 거예요. 위안화 화폐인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시는 알리바바, 뭐 텐센트 이런 같은 민간 기업이 장악한 모바일 결제 시장을 통제하기 위한 것도 있어요. 네. 아무래도 공산국가다 보니까 자기 통제에서 벗어나는 기업들을 굉장히 싫어해요. 그래서 그 통제권 하에 두고 싶어 하는데 그 방법 중에 하나가 이제 바로 위안화를 디지털 화폐화 시키는 거예요.
디지털 화폐.
근데 지금 전 세계가 사실 이 디지털 화폐에 관해서 굉장히 관심 많고 여기에 좀 방향을 틀려고 하고 있는데, 그런데 사실 달러의 그 힘을 꺾겠다 이런 게 가능할까?
네네네.
이런 생각도 좀 들거든요.
힘든데, 근데 최근에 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을 좀 우리가 돌아볼 필요가 있는 게, 서방 국가의 제재를 받고 있잖아요, 러시아가. 그래서 모든 결제 시스템이라든가 다 막혔어요. 근데 그거를 우회시키는 상황이 하나가 나왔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에 중국에 수출하는 원유 일부를 이 디지털 화폐 위안화로 결제할 수 있도록 검토를 하겠다라는 내용이 올라오면서 요게 조금 시장이 큰 화두가 됐거든요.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중동에서 원유의 일부를 위안화 결제로 받아주는 순간 미국은 전쟁을 일으킬 겁니다.
당연하지.
네.
자기네 걸 다 뺏겼는데.
그렇게 시도 중이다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엄청 위협적인 거예요.
위협적이네요.
근데 지금 그런 상황이라면 미국이 가만 안 있을 것 같은데 미국은 어떤가요?
미국도 처음에는 이 디지털 화폐에 대해서 좋지 않게 바라봤어요.
네.
그런데 지금은 어느 정도 받아들이고 디지털 화폐를 어떻게 안정성 있게 운영을 할 것인가에 대한 법안을 만들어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나라 상황이 궁금하지 않을 수 없는데 우리나라도 이 디지털 화폐 개발 어느 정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우리나라도 지금 속도를 많이 높이고 있어요. 특히 이제 한국은행과 금융위, 금감원이 다 같이 힘을 합쳐서 국제결제은행과 협력을 해서 CBDC 활용성 테스트를 공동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좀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요. 올해 연말까지 테스트를 위한 금융사 선정을 마무리하고 그리고 내년 말 예금 토큰 발행을 목표로 한다고 하니까 우리나라도 속도가 많이 높아질 수 있겠죠.
음.
삼성전자가 인터넷이 연결되지 않은 상황에서도 근거리 무선 통신을 이용해서 기기간 송금 그리고 결제 가능하게 하는 오프라인 CBDC 기술을 또 개발하고 있어요. 네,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좀 참고해 보시면 좋은 내용입니다.
음.
야, 그러니까 우리 대한민국이 또 마음만 먹으면 또 빨리빨리 해내거든요. 그러면 지금 한국이 CBDC 개발에 속도를 내는 이유 또 따로 있다고 하던데.
네. 미국에서도 처음에는 디지털 화폐 좀 안 좋게 보다가 지금은 또 받아들이고 있는 추세다 보니까 한국도 이런 걸 딱 지켜보니까 이러다가 우리 또 늦겠다.
하다가 사우디하고 막 이러니까.
우리도 빨리빨리 하자.
음.
예, 예.
이렇게 좀 분위기를 전환시키고 있는 과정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토큰 증권 등의 새로운 자산이 좀 등장을 하면서 이런 부분들이 은행의 지위를 많이 위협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제도적 안정성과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의 장점을 두루 갖춘 예금 토큰도 출현을 하면서 한은의 적극적 행보에 영향을 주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스테이블 코인이란 한 코인당 1달러, 토큰과 화폐를 가치를
동일하게.
값어치를.
동일시한다. 네, 동일하게 둔 거예요.
음.
근데 이런 부분들은 근데 조금 우리가 반신반의하면서 지켜볼 필요는 있어요.
그쵸. 보증해주진 또 않잖아요, 이게.
보증해 주진 않아요. 맞아요. 그리고 또 다른 이유가 있겠죠.
음.
해킹에 또 취약하고요.
위험이 있으니까.
하지만 세계가 이렇게 주목하고 있다고 그러고 얘기를 하잖아요. 우리나라도 만약에 이걸 개발하게 되면 어떤 종목에 이렇게 관심을 가져야 되나?
제가 방금 이야기한 해킹이라든가 보안 인증서라든가 이런 거 많잖아요.
아, 그러네요. 보안.
그리고 아까 말한 핀테크 관련주들도 다 여기 들어가 있고,
음.
결제해야 되니까.
예, 그리고 블록체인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들도 다 관련주로.
음. 음.
자, 그럼 두 번째 돈이 되는 이슈로 넘어갑니다. 돈이 필요 없는 세상이 도래하고 있습니다. 중앙은행에서 발행하는 CBDC는 물론 디지털 화폐, 가상화폐, 토큰 등 다양한 디지털 자산이 쏟아지고 있는데, 자, 이런 변화 어떻게 보세요?
우선은 그 디지털 자산 중에서도 주목받고 있는 거는 우리가 아까 계속 이야기했던 STO, 그리고 NFT, 그리고 코인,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 STO NFT 이제 말이 좀 어렵잖아요. 한번 좀 풀어주신다면.
네네네네. 이 증권은 뭐가 포함되어 있어요? 채권, 주식, 부동산 다 증권이에요.
네네.
이 증권을 디지털화 시킨 게 바로 STO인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작품이 엄청 뭐 귀한 도자기가 딱 하나 나왔어요. 이게 지금 경매가 딱 들어갔는데 27억이래. 27억을 주고 다 살 수 없잖아요. 근데 이게 STO로 들어가게 되면은 나눠서 살 수가 있어요. 도자기 일부만. 내가 나는 10,000원어치만 사볼까? 7만 원어치? 그러면서 그럼 거기에 대한 내가 뭘 갖는 거냐? IP를 갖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NFT는 뭘까요? NFT.
대체 불가 토큰.
정확합니다. 대체 불가능 토큰. 어떠한 토큰도 이 토큰을 대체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재산권이 되는 거예요.
디지털 상에서의 재산을 인정받을 수 있는 서류가 바로 NFT다.
네. 바로 NFT가 되는 거예요. 그 우리나라 화가 중에요. 작품명 우주라는 작품을 그려내신 화가분이 계세요. 거장 그 김환기 작가님이시거든요.
아, 너무 유명하시죠.
네. 그분이 만들어낸 이 우주라는 작품이 원래 가격이 얼마인지 아세요?
네.
원래 가격?
어마어마하지 않아요?
130억이 넘어요. 132억입니다. 132억.
135억이요?
예, 근데 이거를 디지털 이미지 저작권으로 만들면서 NFT 결제가 가능해진 거예요.
132억.
아, 쪼개 살 수 있다.
쪼개 살 수 있는 거지. 예.
아.
그래서 이 저작권만으로도 7억 3천만 원의 가치가 인정이 되는 거예요.
이거 좀 젊은 사람들은 이게 좀 되게 친숙한데 나이 든 사람들은 아, 이게 뭐야, 실물도 아니고 무슨 디지털 이미지를 가지고 7억이나 뭐, 근데 뭐 이미지에 뜨는 거 아니야?
아니, 그걸 돈 주고 사야지. 그거를 왜 그러고 또 한 사람이 사는 게 아니라 여러 사람이 왜 사? 왜 이럴 수도 있거든요.
이러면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설명해 볼까요? 여러분들이 삼성전자를 100주를 샀어요. 그러면은 삼성전자를 소유하게 된 거죠.
그럼요.
근데 삼성전자가 지금 어디 있어요? 정성호 씨한테 없잖아요.
없죠, 없죠.
네. 나는 주주로서 그냥 내가 회사의 주주가 됐잖아요. 내 회사가 됐잖아요.
예, 예, 돈도 그 안에 있는 거고.
돈도 그 안에 있잖아요. 근데 그 삼성전자에 내가 출근하면은 다 나와서 회장님 오셨으니까 안 그러잖아요.
안 그러죠?
네.
왜 왔어요, 그러죠?
<laughs> 그래서
<laughs> 누구셔?
예.
똑같아요.
나가요 그러죠.
네, 누가 나가세요.
나가요.
행사 오셨어요?
여기서 왜 이러세요?
이게 내가 실물을 갖고 있지 않더라도 이미 나는 이걸 통해서 자산으로 인정을 받은 거예요.
자산을 인정받아야 되니까.
사실 김환기 작가 작품 지금 예를 들어주셨는데 신윤복 화가의 단오풍정, 또 그리고 뱅크시의 사랑은 공중에 이런 작품 또한 수백 개에서 많게는 수만 개 조각으로 나뉘어서 NFT로 판매가 돼서 화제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지금 저 보고 계신 사진 바로 신윤복 화가의 단오풍정인데요.
네.
단오풍정의 온라인 이미지를 355개로 나눠서 NFT 콘텐츠로 발행을 해가지고 저게 한 조각에 16만 원에 완판이 됐대.
야.
이게 한때 완전 핫해가지고 그때 정말 너도 나도 막 작품 만들어서 NFT로 내 디지털 작품 쪼개서 팔 거야 막 이런 식으로
맞아요.
그래,
예.
했었었거든요.
맞아.
그래서 저도 제 화보 좀 이렇게 디지털화 시켜가지고 좀
맞아요, 맞아요.
화보요?
쪼개가지고, 예?
그거
제 20대 때 찍었던
굳이 뭐 쪼갤 필요가 있어요?
많이 찢어져 있던데, 이렇게.
그냥
<laughs> 통으로
<laughs>
통으로 해도 뭐.
해가지고 제 20대 때 저의 젊음을 바친 제 화보를 디지털 그 이미지화 해가지고
첫사랑 한 조각 사고, 두 번째 남자 한 조각 사고.
NFT 요 눈 반개 한 조각 <laughs> 이래가지고 팔까 생각도 잠깐 해봤어요.
생각만 하셨네요.
네.
근데 실제로 진짜 그런 분들도 계세요. 자신의 작품을, 예?
많더라고요. 네.
이렇게 NFT화해서 올려요.
올려요?
예. 그 올리는 건 자유죠.
그렇죠, 그렇죠. 사는 사람이 있냐 없냐지.
안 사는 게 문제인 거니까.
예.
예.
근데 저는 궁금한 게 그 많은 가상화폐 중에 STO하고 NFT만 이렇게 주목받는 이유가 있어요?
지금 이제 MZ세대라고 하죠. 이 MZ세대들이 지금은 경제시장의 중심에 또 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 MZ세대에 맞춰진 특화된 좀 그런 화폐지 않을까.
화폐다.
이게 좀 어느 정도 나이 쓰신 분들은 어려워서 잘 몰라요.
어렵죠. 예.
그럼요.
못 하는데 어린 분들, 나이 따라 젊으신 분들한테 물어보면은 알긴 다 알아요. 그러한 조금 세대들이 교체가 되면서 이루어진 현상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참 이게 좀 새롭게 다가오는 용어들이기도 하고 뭔가 종류도 많다 보니까 굉장히 헷갈리기도 해요. 지금 저희가 앞에서 얘기했던 STO, NFT, 그다음에 CBDC, 디지털 화폐 이것도 그렇고 사실 뭔가 좀 한때 모아서 뭐 코인이랑 비슷한 건가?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근데 차이점이 있다면서요?
그쵸. 코인은 말 그대로 누가 증명해주지 않아요. 그게 문제야. 그러니까 화폐로서 인정을 못 받아요.
증명해주는 사람이 국가가 아니고 무슨 금융이 아니기 때문에.
증명을 누가 해주는데요? 예.
그렇지.
게임머니와 같은 거예요.
그렇지.
예, 게임머니. 비슷하게 보시면 좋고. 근데 이제 뭐 CBDC나 STO, NFT는 검증을 해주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검증이 된 거지. 인정을 해주잖아요. CBDC 뭐라 그랬죠? 어디서 발행한 거라 그랬어요?
국가.
국가. STO 어디서 관리해요? 국가가. 국가 공기관에서. 그래서 완전 다르죠.
근데 최근 이제 전쟁 분위기 계속 이렇게 지속되면서 특히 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 코인 가격이 급등했잖아요.
네네네네.
코인 관련주에 또 투자하고 싶은 분들도 많이 있을 것 같거든요.
전 코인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저는 코인 아예 저는 하지 마라 그래요.
네.
그러니까 지금은 존중해주고 인정을 해요.
네.
왜냐면 너무 많은 분들이 하시니까.
그렇죠.
근데 아직까지도 저는 주식을 하는 입장에서는 코인이 도무지 이해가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누가 보장해줄까라는 거에 대한 계속 그런 생각이 있어요. 그냥 저는 이제 주식인으로서 이야기를 드리자면 코인 관련주는 실체가 있잖아요.
그렇죠. 기업이 있죠.
코인은 실체가 없어요.
주식이니까.
근데 코인 관련주는 실체가 있어요. 어떤 기업이에요. 그 기업은 어떠한 사업을 통해서 매출을 일으키고 여러 명의 직원들을 거느리고 있는 실체가 존재하는 곳이에요.
네.
근데 코인은 존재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코인 관련주로 가시죠. 혹시라도 잘못했을 때 이 회사가 코인이 가격이 떨어지더라도 이 회사는 실체가 있으니까 다른 사업으로도 돈을 벌지 않냐라는 거예요.
실제가 있으니까. 그럼.
그리고 우리 저 홍 소장께서 늘 강조하셨던 게 디지털 신기술 관련 산업에서는 보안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맞아, 그 얘기 항상 하죠.
네, 맞아요, 맞아요.
심지어 이 디지털 자산은 신기술의 금융이 합쳐진 거니까 보안주가 많이 또 주목을 받을 것 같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이 디지털 금융 시대가 열리면 무조건 보안주는 거기에 계속 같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같이 성장할 수밖에 없겠어요.
그럼요. 예. 그리고 코인 아까 얘기가 나왔잖아요. 코인에도 우리가 보안 얘기를 좀 안 할 수가 없는 게요. 북한이 해킹을 통해서 이 코인을 연간 해킹하는 금액이 수천억 원대라고 합니다.
어마어마하더라고요.
네.
자, 디지털 자산 장점만큼 또 단점도 있기 때문에 투자하실 때는 반드시 신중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드디어 홍주원 소장이 선택한 디지털 자산 관련 유망주 머니주의 두 번째 힌트를 공개합니다.
디지털 자산 관련 유망주! 두 번째 힌트 뭔가요?
역대급 매출을 기록하면서 현금 보유력을 굉장히 탄탄히 다진 기업입니다.
현금 보유력.
오. 아니, 근데 사실 우리 기업 분석할 때도 되게 중요한 게 그 기업에 얼마나 탄탄하냐, 재무구조가 탄탄하냐, 이걸 굉장히 중요시 여기잖아요.
네. 그쵸. 네.
근데 역대급 매출을 또 기록했다.
그러면서 또 현금 보유력을 강화시킨 거예요. 네.
오, 굉장히 좀 안전한 기업이네요.
지금은 재무구조상 안정적인 기업이죠. 아까 우리가 블록체인 기반의 게임 얘기했잖아요. 이 기업 힌트 드릴 때 중국의 그 열광호 온라인과 그리고 북미 유럽의 나이트 온라인이 해외에서 인기를 꾸준히 얻고 있어요.
네.
야, 이게 수입이
아.
이게 블록체인 기반의 게임이거든요.
어마어마하겠구만. 네, 그러네.
거기에서 매출이 많이 나온 거죠. 2022년도 기준 737억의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게임으로? 저 게임 두 개로?
게임으로. 네, 아니 몇 개의 게임이 있지만 그 중에 많은 부분을 차지한 거죠.
와. 네네.
저 게임 두 개가.
이야.
그래서 이를 바탕으로 해서 2023년도에는 2분기 역률 기준 179억 원을 기록했고요. 매출을. 그리고 창사 이래 최대 상반기 매출을 달성하면서 2분기 기말 현금성 자산이 무려 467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600억 원.
우와.
네. 돈
야, 현금 부자네, 현금 부자야.
많죠. 그래서 현금 보유력이 굉장히 탄탄해졌습니다. 그러면은 안정적이죠.
아.
네.
야, 이게 지금 머니주 될만하네.
매력 있다, 매력 있어.
역대급 매출을 기록한 기업, 정말 강력한 힌트 나갔습니다. 홍 전 소장의 디지털 자산 관련 유망주 머니주 궁금하시면 카카오 채널 통해서 주식이머니 검색 후에 친구 추가해 주십시오. 카카오 채널톡 친구 추가 방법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주목해 주세요. 지금 휴대폰에서 카카오톡 열고 오른쪽 상단에 돋보기 클릭하십시오. 검색창에 주식이머니 입력하시면 채널 목록에 주식이머니가 보입니다. 클릭 후에 오른쪽 상단 노란색 버튼 누르세요. 자, 팝업창에서 채널 추가 클릭을 하면 주식이머니 친구 추가 완료! 스마트한 투자자들의 유일무이 본방사수 프로그램 본격 시청자 참여 주식 토크쇼 주식이머니 마칠 시간입니다. 혹시 방송 놓치셨거나 다시 보고 싶으신 분들은 주식이머니 유튜브를 구독해 주십시오. 다시 보기부터 주식 기초 강의까지 모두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주식이 머니.
주식이 머니!
주식이 머니!
오! 오!